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누구나 건강하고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먹을수록 노인성 치매에 대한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뇌를 건강하고 암을 방지하는 식품으로 가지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가지는 인삼보다 아세틸콜린이라는 성분이 천 배나 더 많습니다. 그래서 뇌를 건강하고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가지는 가정에서 세네 포기만 심어도 충분히 다양하게 요리를 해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지 심는 방법과 초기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 모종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이나 소규모 농가에서는 가지 품종들이 농약사에서나 종묘상에서, 즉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지는 대부분 장가지 계통으로 중소 종묘회사에서 육성한 품종들입니다. 그러나 전문적으로 가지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농가에서는 가지 품종들이 대부분 외국계 회사에서 육종되어서 수입 판매되는 품종입니다. 주로 공정 육묘장에서 가지 모종을 키워서 농가에서 약 일 개월 정도 키워서 가지밭에 심습니다. 가지 육묘 기간이 대략 구십 일에서 백이십 일 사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심는 품종들은 대부분 노지는 시까리, 축양, 쪼스개라는 품종이고, 시설에서 재배하는 품종은 수작 않는 가지로서 이제 팡파레, 오토킹이 있고 축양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일반 텃밭이나 소규모 농가에서는 이러한 전문 품종들을 구하기 어렵고, 일반적으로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에 키운 모종들이 지금 시중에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지역에서는 가지를 사월 이십일경부터 심기 시작합니다. 그 오월 초순경까지 대부분 심는데, 육묘 기간이 구십 일 이상 된 것으로서 꽃이 한두 개 정도 핀 것을 심고 있습니다. 그래야 오월 초순경에 온도가 오 도 이하 내려가면 냉해를 받습니다. 그렇지만은 큰 가지를 심게 되면은 서리를 덜 피해를 받습니다. 시중에서 구입하는 가지 묘종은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전후에 육묘한 것이기 때문에 약간 어린 묘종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우스에 심으면 활착이 잘 되고, 노지에 일찍 심을 경우는 생육이 늦을 수가 있으니까 오월 초순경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 모종은 육묘 기간이 길기 때문에 뿌리가 노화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파리가 아랫잎까지 살아있는 모종이 좋습니다. 하엽이 진 것들은 좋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가지 모종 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모종은 육묘 기간이 길기 때문에 뿌리 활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와 발근제를 담가서 이제 뿌리를 활착이 잘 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와 발근제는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르겐이나 미리근, 북살, 하이포넥스 등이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재배하는 농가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잎은 대략 육십 일 정도 지나면 이제 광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모종이 구십 일 이상 되기 때문에 노란 잎이나 병든 잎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양제와 발근제를 충분히 흡수되도록 충분히 포트를 담가서 심으면 되는데, 가지밭을 심을 때는 미리 하루 전에 구멍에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심을 때 약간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뿌리 부분이 지표면과 같게 심어야 하는데 손으로 살짝 눌러줘서 흙을 덮어줘야 합니다. 흙을 덮어주지 않으면은 가지 구멍 옆에서 멀칭에서 더워진 뜨거운 바람에 의해서 가지가 열상을 입거나 그렇지 않으면 온도 차이가 심하면은 이제 잘록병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흙을 잘 메꿔줘야 합니다. 가지밭 만들기입니다. 모종을 심기 전에 이제 가지밭을 만들어야 하는데, 가지는 비료를 많이 좋아하는 다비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퇴비와 석회를 충분히 주고 십오 일 전에 주셔서 완전히 가스 빼기를 한 다음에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센터에서 토양 검증을 받아서 십이 창을 따라서 비료를 주면 되겠습니다. 가지를 심을 밭에 하루 전에 물을 충분히 주어서 뿌리 활착이 잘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대량으로 재배하는 가지 농가에서는 점적 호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심고 나서 살짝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규모 텃밭 농가에서는 하루 전에 포트에다 물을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가지 초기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기 이제 물관리법인데, 가지를 심고 나서 초기 물관리는 이제 뿌리가 충분히 뻗도록 일주일 이상 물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단 심기 전에 물을 충분히 주었을 때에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주지 않으면 좀 주셔야 하고요. 충분히 주었다고 생각이 되면은 그 일주일 이상 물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뿌리가 잘 뻗습니다. 다음은 초기 열매 관리입니다. 가장 먼저 달리는 가지 열매를 방아대리 과 또는 첫 열매라고 합니다. 가지 생육의 상태에 따라서 가지 생육이 약할 경우에는 방아대리 첫 열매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생육이 왕성하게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지가 무성하고 왕성하게 클 경우에는 가지 첫 열매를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생육이 왕성한 가지에서 첫 열매, 즉 방아다리를 제거하게 되면은 영양생식으로 변화되어서 가지가 열매를 맺지 않고 계속해서 키만 크고 잎만 무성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양분이 많은 토양이나 생장이 무성한 가지에서는 첫 열매를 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가지 유인 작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지는 시설 가지와 노지 가지가 있는데, 시설 가지에서는 일 줄기나 두 줄기 재배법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시설 가지에서는 광관리, 그러니까 햇빛 관리와 시설 면적이 이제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한 줄기나 두 줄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수확량이 많습니다. 그러나 노지에서는 세 줄기 내지 네 줄기 유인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텃밭이나 소규모 밭에서도 세 줄기 내지 네 줄기 유인법을 사용하시면 수확량이 많습니다. 세 줄기나 네 줄기 유인법은 이제 방아다리 위쪽에서 두 개 내지 세 줄기를 선택하셔서 유인하게 되고, 방아다리 아래쪽에서는 충실한 가지 하나를 선택해서 하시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방아다리 위쪽에서 세, 네 가지를 위쪽에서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초기 가지 잎 관리와 가지 애가 관리, 즉 곁가지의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파리는 뿌리와 발근, 생육이 촉진하기 위해서는 잎을 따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초기에 잎을 많이 제거하게 되면은 생장이 느려서 과를 늦게 달립니다. 특히 이제 방아다리 아래에 있는 곁줄기, 즉 애가를 충분히 자라지 않는 상태에서 제거하게 되면은 생육과 뿌리 활착이 늦습니다. 곁순 제거는 엄지손가락만 했을 때 하루 정도 걸쳐서 제거해야 합니다. 특히 접목 부위 아래에서 발생하는 대목가지는 빨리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가에서, 즉 곁줄기 순에서 발근을 촉진하는 옥신 호르몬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생육이 된 다음에 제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지는 일 인당 일 포기만 심어도 충분히 먹습니다. 건강에 좋은 가지를 일찍 계속 따먹으려면 초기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확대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